장난 아니었는데 2002년 한일 월드컵에서 대한민국은 4강에 진출하였다라는 내용에서 막 주관이 개입된 부분이 있어요. 이게 아니겠죠. 이게 철저하게 사실만 기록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사실만 서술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이런 걸 갖다가 바로 우리가 사실로서의 역사다 이렇게 부르는 겁니다. 이해가 되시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기록으로서의 역사 같은 경우는 아까 선생님이 사실로서 역사 같은 경우는 철저하게 사실만 서술을 한다. 그래서 객관적 의미의 역사다 이렇게 부른다고 했죠. 그럼 기록으로서 역사는요, 기록을 하는 사람이 누군데요? 역사가가 기록을 하잖아요. 그러면 역사가가 기록을 할 때 보면은 수많은 사실들을 근거로 하겠죠. 막 역사가가 뻥치면 안 되는 거니까. 그러면 역사가가 수많은 사실들 중에서 뭘 한다고요? selecting을 하겠죠. 사실들을 가져와가지고 쭉 selecting을 한 다음에 역사가가 뭔가를 기록을 남길 때는 이미 역사가가 생각을 하고 난 다음에 나 요런 사실들을 뽑아가지고 나 기록을 할 거야 라고 하는 과정 속에서 바로 역사가의 바로 주관이 딱 개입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역사가가 역사를 갖다가 재구성을 해가지고 기록을 하는 과정 속에서 뭐가 개입될 수 있다고요? 역사가의 주관이 딱 개입이 될 수 있다라는 거죠. 이걸 갖다가 기록으로서 역사, 다른 말로 주관적 의미의 역사 이렇게 부를 수 있습니다. 그러면